안녕하세요. 만남의 광장에서 나온 고구마 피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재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고구마 2개, 콘옥수수, 피자 치즈, 버섯, 햄, 양파, 달걀 1개. 준비 끝! 손질된 고구마를 가지고 채를 썰어 볼게요. 아니 사실 집에 고구마가 좀 많아가지고 아이고 저 고구마를 언제 먹으나 이렇게 좋은 방법을 알려주셔가지고 이제 만남의 광장도 재밌고 편스타랑도 재밌고 다 재밌어. 먹는 건 진짜 재밌는 거야. 다 했다! 짠! 양송이 버섯을 채 썰어볼게요. 나는 양송이 맛도 좋고 모양도 좋고 합격! 생긴 것도 마음에 들어. 다음 양파를 썰어볼게요. 난 참 양파 같은 매력이 있지. 널 눈물 나게 해. 피자에 빠져서 안 돼 햄! 어떻게 썰어야 예쁘게 보일까? 베이컨처럼. 좋았어. 재료 손질 끝! 달궈진 후라이팬에 아까 채 썰어놓은 고구마를 넣어볼게요. 아니 고구마가 진짜 단 거 같아. 계속 단내가 난다. 햄도 넣겠습니다. 햄도 넣었어요. 거의 다 된 거 같은데요? 볶아줬어요. 자, 그 다음 반죽을 해보겠습니다. 볶아진 도우가 될 거거든요, 이 친구들이. 여기에 콘 옥수수를 넣겠습니다. 계란을 넣어줄게요. 섞어요. 도우가 완성됐습니다. 에어프라이어를 준비하고 아래 종이 호일을, 그 다음에 좀 전에 반죽을 해놓은 를 아래 깔아줄게요. 맛있어야 할 텐데. 고루고루 잘 펴줄게요. 자, 위에 토핑을 얹어줄게요. 양파, 버섯, 마지막에 치즈, 피자 치즈를 듬뿍 올려주겠습니다. 치즈까지 올렸습니다. 에어프라이어 친구 등장! 두둥 넣어보겠습니다. 200도 맞춰주시고 시간은 15분 할게요. 피자가 완성됐습니다. 뜬뜨드드 열어볼게요. 쭈루루. 완전 노릇노릇. 다 익은 것 같은데? 그쵸? 자, 피자를 꺼내보겠습니다. 어떻게 꺼내지? Oh my god! 와, 너무 예쁘다. 그치?
음.
아, 너무 예쁘다. 봐봐요. 너무 예쁘죠? 맛이 너무 궁금해. 먹어보자, 우리. 완성입니다. 짠. 우와. 봉수씨 어떤 맛이 느껴지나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두둥.
무슨 치즈가 많이 들어가서 좋아요.
변했네. 옛날에 나부터 먹여주더니.
맛있다.
어때? 맛은?
맛있어.
맛있어?
음, 100점.
몇 점? 빵이 없는데 진짜 맛있다. 도우 없는데.
치즈가 많이 들어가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